To welcome all of you on this SsangYong booth for two thousand sixteen Paris Motor Show, and thanks for joining us today for the world premiere of the L I V two, the new SsangYong concept of a large S U V, which will enter in the market from next year.
Ladies and gentlemen, please welcome Chief Designer of SsangYong Motor Company, Myung-Hak Lee.
Good morning, ladies and gentlemen, and a warm welcome from us at SsangYong here in Paris. We are introducing our new premium S U V segment, L I V two, the limitless interface vehicle. L I V two presents more advanced design language to share our latest vision and pushes the emotional interface between human and car to realize limitless variety of our customers' lives. As a prominent Korean S U V brand, we continued the product development philosophy of robust, specialty, and premium.
쌍용 이 Y four hundred, 그러니까 엘아이브이 투는 어 뭐 렉스턴 후속이라고 이렇게 흔히 말, 알려져 있는데, 어 쌍용 공식 입장으로는 한 번도 그렇게 <laughs> 말한 적은 없고, 어 이 엘아이브이 투는 어 렉스턴보다 윗급이라고 하네요. 그러니까 렉스턴보다 윗급으로 기아, 에스유브이의 기함으로 나오고, 그리고 기존의 렉스턴의 경우에는 일단은 뭐 그냥 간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어 렉스턴은 그러면 또 신형이 나오냐고 그랬더니 그것은 아직 어 뭐 결정된 것은 아니고요. 뭐 언젠가 full model change 되겠, 되, change는 되겠지만 아직 확실하게 결정된 건 아니라고 합니다. 예, 그리고 어쨌거나 이 엘아이브이 포는, 엘아이브이 포는 쌍용 SUV 라인업의 새 기함이고요. 어, 이 여기에 지금 적용된 이 안팎 디자인이 양산형에 얼마나 적용될지도 역시 모른다고 합니다. 물론 이대로, 물론 이대로 나올 수는 없겠죠. 지금 왜냐하면 뭐 너무 고급스럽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, 좀 비현실적이니까 이대로 적용이 될지 않, 않겠지만 저, 적어도 저 앞에 그 그릴의 디자인은 어, 양산차에 상당 부분 적용이 되지 않을까 싶, 싶어요. 그리고 출시는 내년 어, 상반기로 잡혀 있습니다. 네, 실내는 상당히 고급스럽군요. 역시 이런 소재, 사실 뭐 컨셉트카는 컨셉트카일 뿐이지만 어쨌거나 실내는 상당히 고급스럽고요. 이 매트 같은 경우에는 근데 아무리 컨셉트카라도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. 이 중국, 중국차에서 자주 보는 건데 이거는 실내의 소재의 경우에 어, 이, 지금 이 센터 fascia와 여기는 이쪽 부분은 어, 양산차에 거의 그대로 적용이 될 것 같아요. 여기 이 부분, 이러, 여기까지 부분은 뭐 그렇게 아주 비현실적이진 않거든요.
버튼 상당히 큼직큼직하게 만들었군요. 이 다른 부분에서 이쪽은 좀 고급스러움이 약간 좀 떨어지는군요. 여기 앞에 십이 볼트가 두 개가 있고요. 아, 이거 좀 안 썼으면 좋겠는데 진짜. <laughs> 아니, 세, 설마 이거, 이거 새 고급스럽게 나온다는 이 기함에도 이걸 계속 쓰진 않겠죠? 아, 이건 진짜 좀 쓰지 말라고 좀 말을 해주고 싶은데. 예, 그리고 이쪽엔 사 더블유디 버튼이 있고요. 근데 이 컨셉트카긴 한데 이 실내의 어, 분위기는 그러니까 뭐 요런 정도만 빼고는 어, 뭐 사실 거의 그렇게 아주 비, 현실과 동떨어지지는 않았다고 봐요. 그러니까 비, 그러니까 상당 부분 이 기본적인 디자인은 양산차에 적용이 될 것 같긴 해요. 물론 이, 이런 소재 같은 경우에는, 소재나 시트의 가죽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굉장히 고급스러운데 이게 어, 그대로 적용이 될 것 같진 않지만, 이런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센터페시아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어, 그냥 어느 정도까지는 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, 굉장히 또 많은 어, 운전자 편의장 지원 장치들이 적용이 되네요. 이거 티볼리처럼, 티볼리 에어처럼 이거 누르면 이제 전원 들어오나 보죠. 방금 설명을 다시 들었는데요. 앞에는 예, 제가 <laughs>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거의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. 이 양산차랑. 진짜 비현실적인 거는 여기죠. 이 열. 여기는 지금 컨셉트카라서 이 인승으로 이렇게 리무진처럼 나왔는데, 어, 그 양산형은 뭐 오 인승으로 이렇게 나오고요. 아, 여기 근데 시트가 진짜 좋네요. 이거 나파 가죽 같은데 아주 그냥 말랑말랑한 게, 말랑말랑한 게 꼭 저기 에스엠식스 그 알이 시그니처 버전 있잖아요. 그 풀옵션 그거 같아요. 이 나파 가죽이 또 거의 똑같, 질감이 똑같은데.